송언석 의원은 민주당의 통일교 게이트 진상규명을 위한 특검법 처리에 즉각 협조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는 야당 탄압이나 물타기 시도를 중단해야 한다고 강조하며 원내대표 교체와 무관하게 특검 논의를 즉시 진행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현재 송 의원이 통일교 특검 추진에 적극적인 입장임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특검의 수사 범위와 추천 주체를 놓고 여야 간 이견이 좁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통일교 의혹과 함께 신천지의 국민의힘 대선 후보 경선 개입 의혹을 수사 대상에 포함하자는 입장이지만 송 의원은 이를 국민의힘 표적 수사라고 비판하며 맞서고 있습니다. 그는 신천지 특검을 별도로 추진하되 이재명 당시 후보와 대순진리회 유착 의혹도 함께 수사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특검 추천 주체에 대한 입장차도 큽니다. 민주당은 대한변협 등이 추천한 세 명 중 대통령이 한 명을 임명하는 방안을 제시하지만 국민의힘은 대법원, 법원행정처의 추천을 맡기자는 입장입니다. 이러한 이견으로 특검 추진에 난항이 예상됩니다. 송 의원은 정부 인사검증 시스템 붕괴를 비판하며 이혜훈 후보자 지명 철회를 요구했습니다. 또한 미국 국무부가 한국의 정보통신망법 개정안에 우려를 표명한 것에 대해서도 언급하며 관련 법안 재검토를 촉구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송언석 의원은 통일교 특검 추진 의지를 강조하며 민주당의 협조를 요구하고 있으나 수사 범위와 특검 추천 주체를 둘러싼 여야 대립으로 어려움이 예상됩니다.